안녕하십니까, 박사입니다. 타이완도 한미 관계를 주의 깊게 관찰하고 있습니다. 타이완의 寰宇新聞은 트럼프는 한국이 죽거나 말거나 돈을 요구하고 있다면서 한국이 3,500억 달러를 주면 1997년에 금융위기 재연이 우려된다고 보도했습니다. 타이완 매체 보도는 여러분도 잘 아는 내용들입니다. 트럼프는 일단 한국이 3,500억 달러를 우선 미국에 투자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 이후에 베센트는 5,500억 달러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어마어마한 금액을 미국이 받는다고 할 때 어디에 투자하는지 한국은 결정권이 없다는 점입니다. 한국 대통령 고문 위성락은 3,500억 달러를 줄 수 없다는 의사를 표명했다고 타이완 매체는 전했습니다. 트럼프는 일본은 5,500억, 한국은 3,500억 달러를 일회성으로 내놓으라면서 동맹을 ATM기로 안다고 이 매체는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한국의 경우 이재명이 3,500억 달러가 어디서 생기겠냐면서 한국을 곤란한 지경에 몰아넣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타이완의 시사평론가 차이정위원은 트럼프가 황당한 짓을 하고 있다고 논평했습니다. 3,500억 달러를 받아 호주머니에 넣은 뒤 어디 투자할지는 자기 멋대로 한다는 건데 이재명은 그 돈이 어디서 나겠느냐며 어처구니 없어 했습니다. 한국의 GDP가 대략 1조 8천억이고 외환 보유고가 4,156억이라면서 여기서 3,500억을 퍼주면 바로 외환 부족 사태가 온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렇게 되면 원화의 대폭 절하가 불가피하게 수입 물가로 인한 인플레이션이 예상된다고 말했습니다. GDP가 1조 8천억인데 수입에 1조를 쓰게 돼 경제가 붕괴된다고 진단했습니다. 게다가 한국 정부의 부채도 7,356억 달러에 달해 한국의 금융 시스템은 붕괴된다고 말했습니다. 차이정 위원은 트럼프 행위가 톱이나 다름없다면서 한 마을을 점거해 주민들의 모든 재산을 강탈하는 것과 같다고 비유했습니다. 그러면서 미국의 경제를 토비 경제라고 규정지었습니다. 그는 이제 미국이 도덕이고 뭐고 없는 날강도로 변했다고 평가했습니다. 미국이 하자는 대로 하면 한국은 망합니다. 미국이 뒤통수를 치면 우리도 응수해야 합니다. 그리고 최대한 버텨야 합니다. 트럼프가 천년만년 미국 대통령을 하는 것도 아닙니다. 寰宇新聞은 또 한국이 9월 29일부터 3인 이상의 중국 단체 관광객에게 15일간의 비자 면제 조치를 취하기로 했다고 전했습니다. 2026년 6월 30일까지 시행되는데 제주도의 경우 30일 체류할 수 있습니다.
이 같은 비자 면제 조치는 중국이 이미 2024년 11월부터 선제적으로 한국에 대해 취한 바 있습니다. 한국도 당연히 여행 수지 적자를 피하기 위해 취해야 할 조치입니다. 타이완의 전 국가안전국 부비서장으로 시사평론가인 양영민도 이에 대해 한국이 당연히 취해야 할 정책이라고 평가했습니다. 그러면서 주한 중국 대사관은 중국 관광객이나 현재 머무르는 중국인들은 한국의 반중 시위에 주의하라는 권고를 했다고 전했습니다. 그는 그러면서 한국에서 왜 반중 시위를 하는지 의아하다고 말했습니다. 양용민은 윤석열의 탄핵을 중국인이 조장한 것으로 한국인들이 착각들을 하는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중국이 마치 한국 정부의 전복을 준비했다고 여기며 선거를 도둑맞았다는 트럼프의 주장과 비교하는데 이는 과장됐고 황당무계하다고 논평했습니다. 그러면서 한국의 서울에는 타이완이 지원하는 화교 소학교 주변에서도 항의 시위가 벌어지는 황당함이 연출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또 2024년 중일, 한국, 타이완 관광에서 일본 여행만 보면 한국이 가장 많은 880만 명이 갔다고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중국이 700만, 타이완이 600만입니다. 타이완인들은 일본 관광이 600만, 중국이 277만, 한국은 142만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지난해 한국을 여행한 중국인은 100만 명에도 훨씬 못 미치는 수준이었습니다. 그래서 올해 한국 정부가 비자 면제로 100만이라도 달성을 해야 하는데 한국이 왜 반중 시위를 벌이면서까지 중국 관광객을 거부하는지 아리송하다고 양용민은 말했습니다. 그리고 윤석열로부터 반중 시위의 구실을 찾는 한국 내 보수 인사가 이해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중국 관광객에 대한 무비자 입국 허용은 윤석열 이후 한덕수, 최상목도 거론한 바 있습니다. 관광으로 내수를 진작하자는 취지라고 했는데 지금은 느닷없이 중국인들이 몰려오면 나라가 넘어간다고 아우성을 치고 있습니다. 관광객들이 한국에 돈 쓰러 오는데 왜 그 난리를 치는지 이해할 수 없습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